너무하네. 이 몇 분이야?
오케이.
삼 분밖에 안 되네.
자, 오늘은 게임 컨텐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하지 마, 하지 마. 첫 번째 드로, 두 번째 드로, 세 번째 드로, 네 번째 드로, 다섯 번째 드로. 아, 왜 거망, 거망이네. 이건 도대체 왜 놓은 거냐, 근데. 도대체 왜 놓은 거냐, 이거. 이거 도대체 쓰지도 않을 거면서.
쓸 거야.
안 나왔잖아, 아예.
자, 그러면은.
아예 안 나올 거잖아.
자, 일단 드로우 할게. 어, 드로우 할 턴 맞지?
이거 비하인드 스토리라니까.
오케이. 비하인드 스토리.
아, 이거나 먹어라, 이게.
비가 온, 비가 오는 하얀, 어,
백 개 꽂이네.
몰라.
뭐야, 이거. 재미. 우리들의 막말 컨텐츠인가?
나 이거 덮고, 턴, turn end.
뭐야, 이거 도대체 왜 놓은
아, 조용해. 나 왜 이런 것들밖에 없냐. 나 이거, 나 이거 안 쓸 거야. 버려, 이거.
<laughs> 진짜 버리냐. 진짜 버리냐. 진짜 버리냐. 아, limit 깎고, limit, limit 깎고. 레벨 max.
으예.
어니스나 먹어라, 임마. 어니스나 먹어라, 임마.
헤헤.
어니스나 먹어라, 임마.
으악.
안 돼, 엄.
너 턴이라고.
어. 이거 플레이하는 거 아니라고, 비하인드 스토리라고. 아, 이거 또 왜 여기 있어.
아, 그럼 이거 버려.
<laughs> 이거 미친. 아, 육수면 안 되는데, 육수네.
이거 진짜 이거, 이거, 이거 장식용이야? 이거는 쓰지도 않아, 이거는. 그러니까 버려.
죽, 아, 죽은다 했어, 선생님. 너 이거, 아니, 너 이거 데리고 와.
야, 내 불매 내놔.
<laughs> 다 키워들어.
아이, 타, 타키온들이 이거 존나게 비싸고 존나 피깔라. 근데 한, 한 턴에, 한 턴 만에 죽었어. 이것도 버려.
<laughs> 블랙홀 맞고, 블랙홀 맞고. 앞으로 또 시작이.
너 블랙홀 어디 갔어?
블랙홀 되게 나버렸어.
아이, 일로 와봐.
왜, 왜? 블랙홀 버리지 마.
안 버려. 내가 블랙홀을 왜 버려? 내 것도 아닌데.
이거 버릴 거잖아.
블랙홀 여기 있네. 자, 여기. 자, 여러분들 확인 사살 하겠습니다. 여기 시공의 폭풍이 있죠?
에이씨, 어석의 영역.
이 시공의 폭풍은 야, 히오스는 망게임이기 때문에 버려.
<laughs> 뭐? 하지 마, 하지 마.
카드 버린 것만 네 개야, 지금.
오케이.